구준엽 씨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인사는 대만에서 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하는데 이 클론 아시죠? 그룹 클론 출신의 구준엽 씨가 아내 서희원 씨의 유해를 안고 내일 대만으로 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장례를 치르겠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송영 변호사님, 계획이 좀 바뀐 건가요?
그렇습니다. 원래는 이제 그 일본에서 장례를 치르겠다고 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일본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화장 절차가 장례 규정이 까다로워서 뭐 3일 이내에 마쳐야 된다거나 또는 뭐 그 시신 보관에도 이제 냉동, 냉장 설비가 아니라 뭐 드라이 아이스를 사용해야 돼서 오래 보관이 어렵다든가 뭐 이런 제약이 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일본에서 화장을 한 뒤에 이제 유고를 대만으로 그 운반을 해서 대만에서 장례를 치르기로 했다, 지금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서희원 씨가 사실 대만에서 굉장한 스타 배우였었고 그랬던 만큼 재산도 굉장히 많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대만 언론들은 서희원 씨가 남긴 이 유산의 향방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서희원 씨가 대만의 탑스타로 활동을 한 게 수십 년입니다.
네.
20, 30년 동안 탑스타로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당연히 그만큼 부도 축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도 한 1,200억 상당에 해당할 수 있다, 이런 추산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서희원 씨 본인이 이 대만에 위치한 굉장히 고가 부동산들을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계산을 해도 250억 원 상당의 부동산을 갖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또 서희원 씨가 한 차례 이혼을 하면서 당시에 전 남편이 또 이제 중국 쪽에 굉장히 또 큰 재벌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재산 분할 액수 이런 부분들을 합친다면 남겨진 유산이 상당할 것이라는 예측이 됩니다.
네. 예, 근데 지금 뭐 사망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제 유산 얘기까지 하기는 조금 저희도 죄송스러운 감이 있습니다만 얘기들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저희가 임 변호사님 하나 더 여쭐 수밖에 없습니다. 이 구준엽 씨가 서희원 씨랑 혼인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재산 유산을 받지 못한다 이런 얘기가 지금 언론에, 인터넷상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 이야기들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 계속 사실관계가 조금 다르게 또 새롭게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서희원 씨와 구준엽 씨는 이제 혼인신고를 마쳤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만에서도 한국에서도 혼인신고를 한 것으로 대만 언론을 통해서는 또 전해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확한 사실관계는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사실 서희원 씨는 이전 혼인을 통해서 두 자녀를 얻었습니다. 두 자녀가 여전히 서희원 씨와 함께 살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이제 유산 상속이 된다면 서희원 씨의 두 자녀 그리고 현재 배우자인 구준엽 씨 이렇게 상속인의 지위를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다만 자녀들이 지금 미성년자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가만히 될 수 있어서 지금 친부, 그러니까 전 남편이 존재하는 상황이라 어느 정도 법적 분쟁이 좀 있을 가능성은 존재해 보입니다.
아, 친부가 이제 권한을 주장하게 된다면 구준엽 씨에게 갈 몫도 다 친부 소유로 될 수도 있다 이런 건가요?
그렇게 보기보다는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여전히 그 전 남편이 좀 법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성년 자녀 몫에 대해서 법정 대리인인 친부로서 어떤 권한을 행사할 가능성이라던가 경우에 따라서는 구준엽 씨와 서희원 씨가 혼인신고가 제대로 된 것이 맞느냐, 법적인 혼인관계가 맞느냐 이런 부분에 좀 의문을 제기할 가능성 정도는 점쳐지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송정호 변호사님, 근데 사실혼의 경우에도 만약에 지금 사실 여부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어서 혼인신고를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를 떠나서 만약에 안 했다 손치더라도 우리나라 같으면 사실혼의 경우에도 재산을 분할받을 수 있는 거죠?
아니죠. 사실혼의 경우는 법률혼이 아니기 때문에 그 배우자로서의 법정 상속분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아닌가요? 안 됩니까? 안 됩니까?
다만 구준엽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언론 보도상으로는 한국에서도 혼인신고를 하고 대만에서도 혼인신고를 했다고 알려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고 서희원 씨와 혼인관계가 법률상 존재한다는 점에는 그다지 의문이 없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보도로는요.
알겠습니다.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슬픔에 잠긴 구준엽 씨가 또 조용히 아내와 이별할 수 있도록 언론들도 추측성 보도는 좀 자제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